어디 한번 바로 봅시다 스벌거. 집게리아에는 총 6개의 특가가 뜨지요. 스폰지 스킨들이 뜨는 첫 번째 칸의 경우 빵 퍼센트가 약 64%, 와 30%가 1%네. 100%는 0.01. 그냥 스킨들이 뜨는 두 번째 칸은 빵 퍼센트가 거의 70%. 여전히 창렬이세요. 그 다음 세 칸은 다들 비슷비슷한 느낌이고요. 초기와 주기가 엇갈리는 마지막 칸의 경우 100%가 50%, 나머지 할인율은 25%로 결국 무조건 무료로 하나씩은 아니라는 건데, 근데 공지는 왜 이렇게 적으셨냐 스빠라.